안 놀 거야?
지수, 잘 잤죠? 오늘 아빠가 낚시를 가셨어요. 어, 쭈꾸미 많이 잡아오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남겨봐요, 지수. 응? 튀밥 먹으면서, 쌀튀밥 먹으면서, 응. 맛있어요? 음, 아이고, 맛있어. 에이, 귀엽다, 지수. <laughs> 귀여워. 에이, 이쁘다.
안녕. 바이바이.
안녕, 바이바이래. 음, 하나씩 하나씩 먹어봐. 음, 소근육 발달에 좋대요. 하나씩 하나씩. 음, 아이고, 맛있어. 엄마도 먹을게. 음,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어야 돼, 엄마랑 단둘이. 아빠 저녁 한 일곱 시쯤 오신대요. 음, 엄마는 지수랑 지금 오랜만에 혼자 <laughs> 둘이 같이 있는 것 같은데. 아빠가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. <laughs> 지수가 많이, 음, 힘들게 할 거라고. 음, 근데 지금 여덟 시인데 아직까진 괜찮아요. <laughs> 음, 맛있어? 음, 달달하니 맛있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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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달달해. 음, 하나씩 하나씩. 음. 지수 항상 과자 집으라고 하면 세 개씩 막 집더라. 두 개 집으면은 괜찮은데 세 개 집으면 엄마는 욕심쟁이라고 말할 거야. 음, 음, 하나씩 먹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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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있네. 엄마 주는 거야? 네. <laughs> 지수가 정말 착해요. 이제 뭐 먹을 때 엄마도 챙겨줄 줄도 알고. 아유, 이쁘다. 음, 음. 아유, 맛있어. 천천히 먹어요. 응.